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에 등록된 파이어 파워입니다. 삼 세 순말이고요. 칠 전 삼 승 이 차 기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천팔백 미터에서 우승을 하면서 삼 등급으로 승군했고 구월 삼일 삼 등급 승군전을 치렀는데 입상에는 성공하지 못했고 이제 오 차권 성적을 이뤄냈습니다. 레이스가 좀 쉽지 않은 레이스였죠. 강한 상대 원더풀 슬루가 있었던 편성이었기 때문에 흐름도 흐름이고, 어, 상대들이 좀 쉽지 않은 상대들이 만났던 승군전이었죠. 팔 번
천팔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
예, 지난 직전 바로 승군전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승군전 적응도 했고 또 편성이 지난 경주보다 좀 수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흐름인 만큼 지금 앞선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챌린지와 사 번 업타운 위즈, 바깥쪽에는 칠 번 다프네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먼저 선두를 나오는 사 번 업타운 위즈와 바깥쪽 붙어나오는 십 번 원더풀 슬루입니다. 칠 번 다프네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사 번 업타운 위즈가 앞장 일마신차 선두, 십 번 원더풀 슬루가 이 위로 뒤쳤고 칠 번 다프네가 삼 위로 자리합니다.
얘도 순발력이 있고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데 이번에 등록된 말들 중에서 이제 앞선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이 한 두 마리 정도가 있죠.
뒷선에 팔 번 파이어 파워와 안쪽에 이 번 챌린지, 바깥쪽 오 번 럭셔리 캡틴이 중위권 형성하는 가운데 사 번 업타운 위즈가 경주도 빠르게 이끌면서 십 번 원더풀 슬루가 일마신차 이 위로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붙여놓고 따라갈 수 있는 말이 말이에요. 바로 파이어 파워.
칠 번 다프네와 팔 번 파이어 파워 두 마리가 삼, 사 위, 오 위로는 바깥쪽 구 번 럭셔리 캡틴, 육, 칠 위로는 이 번 디스챌린지와 육 번 더 리퍼입니다.
바로 이런 포지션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가 있고, 또 게이트가 좋다면 선행까지도 욕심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 위권에는 일 번 세네타운과 육 번 월드레이서, 최하위로는 삼 번 글로벌 영웅입니다. 선두는 사 번 업타운 위즈가 경주 빠르지 않게 끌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좀 상대들이 쉽지 않았고 또 레이스도
십 번 원더풀 슬루와 팔 번 파이어 파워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칠 번 다프네가 안쪽에서 사 위로 따라갑니다.
이제 중반 이후로는 이제 외곽으로 돌면서 이제 다소 좀 무리가 있었던
구 번 럭셔리 캡틴이 바깥쪽 오 위권으로 등장해 있는 가운데 사 번 업타운 위즈 아직까지 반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습니다. 십 번 원더풀 슬루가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내고 팔 번 파이어 파워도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는 가운데 삼 코너를 선회 사 코너로 진입합니다.
승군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제 정상주기 출전을 하면서 이제 호전된 모습이고
사 번 업타운 위즈와 김용근 기수가 아직까지 목차로 선두, 십 번 원더풀 슬루와 안토니오 기수가 이 위권 도약하고 팔 번 파이어 파워와 뒷선에 칠 번 다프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삼 번 글로벌 영웅과 육 번 월드레이서도 등장해 있습니다.
이제 직전 승군전과는 다른 경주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호전세다. 파이어 파워.
선두는 사 번 업타운 위즈, 그러나 십 번 원더풀 슬루 만만치 않습니다.
직전 경주는 이렇게 좀 걸음이 좀 아쉽게 오착에 그쳤던
십 번 원더풀 슬루와 사 번 업타운 위즈 두 마리 팽팽하게 맞붙으면서 십 번 원더풀 슬루와 안토니오 기수가 단독 선두로 부상해 나옵니다. 이마신 삼마신 차 거침없이 벌려나가는 십 번 원더풀 슬루와 사 번 업타운 위즈 이 위로 밀려났고 육 번 월드레이서가 종반 삼 위까지 이 위까지 늘어나옵니다.
경주였고, 하지만 이번에는
십 번 원더풀 슬루는 여유 있는
기대해볼 만한 편성이다. 그리고 주기도 이제 정상으로 돌아온 만큼 컨디션도 호전됐다.
같이 등록된 글로벌 영웅하고 이제 병합 훈련을 하고 있죠. 같은 편성에 나서고 있는데, 글로벌 영웅도 이제 라스트 걸음이 있기 때문에 한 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앞선 말들이 흔들리는 틈 노릴 수 있는 복병권 말이죠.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에 등록된 배다리 왕자입니다. 삼 세 거세마고요. 십이 전 삼 승 이 착 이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등급 승군 이후에 두 번의 레이스를 뛰고 있고 천육백 미터 거리도 겨-, 경험을 했던 전력이죠. 예, 그리고 이번에 다시 천육백 미터 거리에 나서는데 이 순발력도 있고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보유하고 있어서 지금 이번에도 앞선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이 이제 몇 마리가 있습니다. 좀 앞에가 좀 타이트해질 수가 있는데 바로 지난 칠월 이십삼일 천육백 미터 승군전에서 보여줬던 그런 레이스 운영, 예, 선의권 레이스를 펼치면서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게 승군전이었던 천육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오 번이었죠.
국산 삼 등급 천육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제 선두권 가세를 했는데 이때 당시에는 앞을 욕심내는 말들이 좀 다수 있었습니다.
칠 번 케이엔 언더킹이 조금 붙였고 안쪽 코너에 일 번 울트라킹과 오 번 배다리 왕자, 바깥쪽에는 육 번 아이스스타와 팔 번 울프플레이까지 네 마리가 선두를 나옵니다.
이렇게 네 마리가 초반에 앞선에서 레이스를 좀 빠르게 이끌었고, 배다리 왕자는 빨리 잡고 뒤로 빠지면서 자리를 잡고 레이스를 풀어 나갔습니다.
바깥쪽에서 팔 번 울프플레이, 가운데 육 번 아이스스타와 안쪽 일 번 울트라킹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오 번 배다리 왕자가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
근데 레이, 앞에 세 마리가 좀 빠르게 이끌면서 좀 페이스가 좀 많이 빨랐던 그런 경주였죠.
일 번 울트라킹이 가장 안쪽에서 머리 차가 있습니다만 육 번 아이스스타가 격차를 벌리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큰 격차 없이 두 마리가 앞서 있는 팔 번 울프플레이가 바깥쪽 삼 위로, 안쪽에 오 번 배다리 왕자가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
승군전이었고 천육백 미터 거리에 처음 나섰는데 초반에 좀 다소 무리가 있었고 흐름도 페이스가 좀 빨랐다.
삼 번 일격필살과 구 번 캡틴 브라보가 오, 육 위로, 하위권 노리는 말은 이 번 매직 아워와 사 번 배사리, 십 번 성실머니 등이 따라붙고 최하위로는 십이 번 케이엔 언더킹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때와는 좀 다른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제 앞선 말들을 보내주고 또 이런 포지션에서 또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라스트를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일 번 울트라킹을 바깥쪽에서 나란히 어깨를 하기 시작하는 팔 번 울프플레이입니다. 일 번, 팔 번 두 마리 앞서고 육 번 아이스스타와 오 번 배다리 왕자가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삼, 사 위, 삼 번 일격필살이 이때 오 위권 바짝 따라붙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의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또 포지션이 이제 좋다면 인게이트를 받는다 라고 한다면 뭐 선행까지도 욕심낼 수 있는 순발력을 보유하고 있다.
일 번 울트라킹과 팔 번 울프플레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일 번 울트라킹과 안토니오 기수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그러나 팔 번 울프플레이와 장추열 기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때와 같은 이런 레이스 운영을 해준다면
안쪽에는 오 번 배다리 왕자와 빅토르 기수, 바깥쪽에는 삼 번 일격필살과 이동하 기수입니다.
삼 군 승군 이후에 첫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팔 번 울프플레이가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바깥쪽 삼 번 일격필살에 이동하 기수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삼 번 일격필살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를 꿰찼습니다. 삼 번 일격필살과 팔 번 울프플레이와 오 번 배다리 왕자 두 마리의 이, 삼 위권.
승군전을 삼 착을 했던 배다리 왕자입니다.
삼 번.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